자, 육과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의사소통, 대화 파트죠. 축하 또는 유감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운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문장 두 개가 있는데요. Congratulations on winning the gold medal 하고 있네요. 오케이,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congratulations on입니다. Congratulations on 할 때 on이 전치사니까 뒤에는 안만 길어봤자 뭘 시전할 수 있습니까? It이죠, it. Congratulations on it. 그거 축하해. 여기는 동명사로서 winning the gold medal, 금메달 따는 것을 동명사 처리해서 집어넣었죠. 그래서 패턴, 대화 파트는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패턴은 congratulations on 어떤 것, 어떤 것을 축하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뭐 그리고 요거 말고 뭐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이런 것도 얘기하겠죠. 자, 그 다음에 유감 표현하는 방법은 I'm sorry to hear that. 됐습니까? 이건 뭐 중일 때 거네요. 그렇죠? 중일 때. 그런 말을 들어서 뭐 sorry의 뜻이 어, 유감스러운, 미안한 이란 뜻도 있지만 유감스러운 이란 뜻으로도 사용되고요. 이것도 바꿔 쓸 수 있는 건 뭐 I regret to hear that 같은 것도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감정 표현이라고 돼 있는데요. 어, B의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보여요. B의 표정이 이러니까 what's up 또는 뭐 슬플 수도 있고 이렇겠죠. 오케이, 그래서 어떤 상대방 표정이 안 좋아 보일 때 뭐 what's up, what's the problem, what's the matter with you 같은 그런 표현들이겠죠. 그랬더니 이제 여기에 중요한 건 이 부분인가 봐요. 감정 표현하기라고 돼 있으니까. 그래서 my smartphone is broken. 내 폰 고장났어. I'm very upset. 뭐 이게 감정 표현하기인데 뭐 이거 중일 거 아니야? 오케이. 그 다음 문법입니다. 문법은 우리가 이미 여러 차례 다뤄본 적 있는 과거 완료입니다. 뭐야? 오케이, 그래서 had 플러스 피피겠죠. 자, 현재 완료랑 거의 유사합니다. 거의 유사한데 차이점 몇 가지 전에 이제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미리 좀 얘기하면 현재 완료 같은 경우에는 언제라는 쿡 찍는 쿡, 뭐 어제, 뭐 이 년 전에, 뭐 삼 일 전에 이런 표현하고는 못 썼어. 현재 완료 같은 경우엔 현재 완료가 얘를 포함하고 있을 수가 없었어. 됐습니까? 하지만 과거 완료 같은 경우에는 이, 가능합니다. 그게 조금 차이가 있고요. 나머지는 뭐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건 일단 뭐 접, 이 접속사가 사용되는 문장 속에서 접속사가 사용되면 주어와 동사를 두 번 쓸 수 있죠. 그러면 누군가 어떤 행동을 두 번 하는데 한 가지 행동이 과거인데 나머지 한 행동이 분명히 이 동작보다 더 과거라면 그땐 대과거 had 플러스 피피를 쓴다. 여기에 볼까요? 오케이. 그래서 people asked him. 사람들이 그에게 물어봤는데 where he had got the furniture. 그가 그 가구를 어디서 구했었는지를 물어봤다. 자, 여기에 이 부분이 간접 의문문이거든요.
그럼 간접 의문문도 이 의문사가 접속사하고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완전 똑같진 않지만, 그러니까 명사절을 이끈 이 의문사 자체가 의문사 자체가 간접 의문문에서는 뭐의 역할도 겸한다? 접속사의 역할도 겸, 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접속사가 없으니까 인지 아닌지라는 뜻의 if를 없던 녀석을 <clears throat> if를 간접 의문 만들 때 if나 whether 같은 거 집어넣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자, 여기도 보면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두 번 등장할 수 있는데 물어봤던 게 과거입니다. 그쵸? 그 남자에게 사람들이 과거에 물어봤어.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으면 여기서 사람들이 물어봤습니까? 그러면 가구를 그가 어디서 구했는지 궁금한데 가구를 구한 건 그거보다 더 과거에 있었던 일이죠. 가구, 가구 득템. <clears throat> 그렇죠? 물어본 게 과거니까 가구 득템했다는 표현이 had got 이라고 had 플러스 피피를 했다는 겁니다. 뭐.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은 이미 다룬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또, 또 나오네요. 오케이. 그래서 the table was what every dealer dreamed of 하고 있죠. 그래서 그 탁자는, 자, 관계대명사 what은 다른 관계대명사하고는 달리 유일한 무슨 절? 명사절인데 그 이유는 이 녀석이 뭘 잡아먹었기 때문이다? 선행사를 잡아먹었기 때문이죠. 선행사라는 녀석이 다 명사인데 명사를 잡아먹었으니까 이 덩어리는 형용사절이 아니고 명사절이 될 수밖에 없고 바꿔 쓸 수 있는 건 the thing, which나 that이었죠. 오케이, 뒤에 주어와 동사가 있으니까 생략해서 The table was a thing every dealer dreamed of 이렇게 해도 되겠고 뭐 선택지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일 번 The table was what every dealer dreamed of, 그 다음에 또 The table was the thing that every dealer dreamed of 또는 생략하고 The table was the thing every dealer dreamed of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구글 씨가 쓸데없이 창건하고 있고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먼저 단어 파트 들어가 볼 텐데요. 자, 여기 시작하기 전에 클래스 카드에서 <clears throat> 그 단어를 다 마무리 했었어야 됩니다. 안 했다면 얼른 백 점 목표로 학습하고 나서 하세요. 테스트. 자, accept 받아들이다죠. 받아들이다. 뭐 accept the challenge, 뭐 도전을 받아들이다 이런 거죠. Accept the challenge. 뭐 accept만 읽지 말, 익히지 말고 뭐 the challenge 같은 말 같이 익히면 좋겠네요. Accept the challenge, 도전을 받아들이다. 그리고 반대말은 reject죠. Reject the challenge, 뭐 refuse 같은 것도 있고요. Refuse, reject, 거절하다 라는 뜻이고요. Accept는 받아들이다. 뭐 take 같은 것도 비슷하게 쓰일 때도 있는데 뭐 take 들어가서 어색한 경우도 있고 accept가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명사형은 명사형은 뭐겠습니까? Exception이겠죠. 아이고, 수용, 받아들임 이런 뜻이겠고요. 그 다음에 add, 더하다 라는 동사고요. 뭐 여기서 additionally까지 가볼까요? 뭐 additional까지 일단 가볼까? 에, 파생어, 형용사형, additional. 추가적인 이라는 형용사고 여기다가 이것까지 붙이면 추가적으로 라는 접속 부사죠. additionally, additional. 오케이. 반대말은 더하는 거에 반대말은 빼니까 빼는 거니까 subtract가 있겠네요. Subtract, 빼다. 오케이. 그 다음에 announce, 발표죠, 발표. announcement. 뭐 동사형은 여기 있습니다. announce. 여기까지 하면 동사고요. announce, 알리다. announcement, 발표. <clears throat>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뭐 뉴스 진행하는 사람을 아나운서, 아나운서이라고 얘기하는데 announce에다가 r 붙여서 사람 만들었죠. 이게 announcer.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아나운서죠. 뭐 사람 명, 명사 중에서도 사람, announcer, 알려주는 사람. 그 다음 antique, 골동품이죠. antique, antique. Q, 큐유가 들어있습니다. antique. 오케이, 뭐 반대말은 현대적인 이란 뜻이니까 modern 같은 게 있겠죠. modern, M O D E R N, 현대적인 modern. 옛, 뭐 고풍스러운 antique. 그 다음에 attach, 붙이다 라는 뜻이죠. attach. 뭐 파일 같은 거 첨부하는 거 attachment라 하죠. 명사형은 attachment. attach, 붙이다, attachment, 첨부된 것. 그 다음에 반대말은 detach죠. 그러니까 attach, detach. 음, 음, 음. 그 다음에 아, T 하나 더 있어야 돼. 정확한 스펠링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난 귀찮으니까. <laughs> 볼까요? 음, 한참 안 쓰다 보면 스펠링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이렇게 확인해 보면 되죠. <clears throat> 응? 없네? 음, 하나밖에 없습니다. 생기기가 좀 썰렁했는데 썰렁한 게 맞네요. <clears throat> Detach, attach, detach. 예, 그 다음에 bored, 지루해하는, 뭐 지루한보다는 뭐 지루해하는 이렇게 정확하게 킵시다. 뭐, 음, 그 다음에 반대말은 뭐 excited 같은 거 있겠고요. 그 다음에 boring은 <clears throat> 감정이 들게 하는 형용사고요. 뭐 bore, 지루하게 하다라는 동사로부터 왔습니다. 동사의 정확한 뜻이 지루해 하다가 아니고 지루하게 만들다.
오케이, 그 다음 bring, 데리고 오는 거죠. 삼 단 변신 bring, brought, brought 였습니다. Bring, brought, brought. <clears throat> 중삼 이런 거 모르고 있으면 안 되겠죠. <clears throat> Bring, brought, brought. 오케이, 뭐 많이 사용하는 문장의 형태로는 bring A to B 같은 게 있습니다. Bring A to B, A를 B에게 가지고 오다. <clears throat> 뭐 bring A, B, 아, bring, 아, 이렇게 설명하는 게 낫겠네요. Bring A, B 하면 A에게 B를 갖다 주다라는 사, 어, 수여 동사로 사용해서 사형식인데요. Bring B to A로 삼형식 전환 가능하다. Broken, 고장난이죠. 뭐 break, broke, broken 모를 리 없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charge. Charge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 중에서 금액을 청구하다 라는 뜻도 있고 또 뭐 충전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충전하다, 청구하다, charge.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뭐 세금을 부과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Charge. 또는 뭐 어떤 임무를 맡기다 이런 뜻도 있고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떠맡기는 거야. 전기를 떠맡기면 충전하는 거고, 돈을 떠맡기면 청구하는 거고, 의무를 떠맡기면 임무를 주는 거고요. 오케이, charge. 그 다음에 cheaply, 싸게고요. 뭐 반대말은 expensively겠죠. Expensively, 비싸게. Cheaply, expensively, 싸게 비싸게. 그 다음에 class president, 반장이죠. Class president, 반장. <clears throat> 오케이, 그 다음에 collection 하면 수집입니다. 음, 뭐 동사형 뭐 잘 알고 있는 거죠. Collect죠. Collect. 아이고, C 빠졌네. 그 다음에 형용사형은 collective겠죠. Collective. 집합적인, 뭔가 종합적인 이런 뜻. Collective, collect, collection. <clears throat> 그 다음에 dealer, 판매인, 중개인이고요. 어, 동사형은 deal이겠죠. 거래하다, deal. Deal, dealer. 뭐 비슷한 말은 trader 같은 것도 있겠죠. Trader. Trade가 뭐 무역하다, 교환하다니까 trader도 뭐 상인이죠. 그 다음에 disappointed. 아까 bored처럼 이디형이니까 실망을 느끼는 이란 뜻이겠죠. Disappoint, 실망시키다. 자, disappointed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뭐 숙어를 외워야 되겠죠. 그래서 뭐뭐에 실망하다라는 표현 be disappointed <clears throat> with이었죠. I'm disappointed with it. 됐습니까? 뭐뭐에 실망하다. Be disappointed with. 뭐 반대말은 뭐뭐에 만족하다고 be satisfied with, 아, be satisfied with죠. Satisfied. I'm satisfied with it. I'm disappointed. 아, 다 disappointed at이죠. 정신이 오늘 좀 오전에 없네요. Be disappointed at. <clears throat> Be satisfied with.
그 다음에 eighteenth century. 아, disappointed 이거 한번 오늘 좀 애가 상태가 안 좋대요. Be disappointed at 맞네요. 됐습니까? Be disappointed at. Be satisfied with. 실망하다, 뭐뭐에 실망하다, 뭐뭐에 만족하다. 오케이, 그다음 eighteenth century. 열여덟 번째라는 서수를 써야죠. 그 다음에 elect. Elect는 대표적인 오 다시 일 동사입니다. 그래서 뭐 elect A, B 하면 A를 B로 뽑다. So A is B. Call A, B 하고 같은 오형식 동사입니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A를 B로 선출하다 이렇게 많이 쓰이고요. 그러니까 A를 B로 선출했으면 그러니까 A는 B가 됐다 라는 뜻이에요. 오형식의 <clears throat> call A, B, name A, B 하고 같은 목적격 보어가 명사인 패턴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endless, 끝없는 이란 뜻이죠. 뭐 끝없으면 영원한이겠죠. 뭐, 뭐 영원한 이란 뜻하고 어울리니까 forever 이런 말과 <clears throat> 연관시킬 수 있겠죠. Endless, forever, 끝없는. 오케이, 그 다음에 exactly, 뭐 exactly 정확하게, 뭐 exactly that's right 이렇게 많이 씁니다. <clears throat> 정확하게 그 말이 맞아. Exactly that's right. That's right. Exactly가 있으면 exact가 있겠죠. Exact의 뜻은 형용사로서 정확한이겠죠. Exact answer, 정확한 답. Exactly, 정확하게. 어, 그 다음에 비슷한 말, exactly의 비슷한 말은 correctly가 있겠죠. Correctly, 정확하게, 맞게. 예. 그 다음에 반대말은 wrong 있죠. Wrongly는 없습니다. Wrong. 얘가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됩니다. <clears throat> 틀리게 wrong. 그 다음에 또 이디형이네요. Excited, 흥분된, 흥분시키다, excite로부터 왔고요. 그 다음에 뭐 명사, 명사형은 흥분이라는 명사형은 excitement겠죠. Excitement. 예. 그 다음에 favor, 호의죠, 호의. 어, 그러니까 뭐 상대방을 도와주고자 하는 착한 마음으로 하는 행동을 favor하죠. 뭐 will you do me a favor? 나 좀 도와줄래? 뭐 이렇게 많이 쓰이죠. Will you do me a favor? 예. 자, 그 다음에 flavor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Flavor. 이거는 맛이라든지 또는 풍미 이런 뜻이야. 됐습니까? 그래서 헷갈리지 않도록 하시고요. Favor, flavor. Favorite 뭐 중일도 아니고 가장 좋아하는 또는 가장 좋아하는 것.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됩니다. Favor. 다음 flu 독감이죠. 어이구 이놈의 flu 지긋지긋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뭐 bad flu, 아 bad cold 하고 이런 표현도 많이 썼죠. 독감, bad cold flu. 다음 furniture 가구인데요. Furniture 조심해야 될 게 이 furniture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가구 하나 하고 싶으면 가구 한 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a piece of furniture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A piece of furniture. 그러니까 furniture는 furnitures 이렇게도 못 쓰고요. A furniture 이런 거 안 됩니다. 불가산 명사라고 해요. 셀 수 없는 명사. 그 다음에 hug이죠. 껴안다. 그 다음에 luckily 운 좋게도. 같은 말은 fortunately가 있죠. Fortunately 운 좋게도. Lucky lucky 하면 형용사였죠. 운 좋은이었는데 여기 y를 i로 바꾼 다음에 ly 하면 luckily 운 좋게도. Fortunately 운 좋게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offer. Offer는 명사로서 제의, 제안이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도 쓰입니다. 제안하다. 그리고 수여 동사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수여 동사가 된다는 얘기는 사형식 된다는 얘기고 offer A, B 해서 A에게 B를 제안하다. He offered me a good chance. 뭐 이런 거 하겠죠. He offered me a good job. 나에게 좋은 직업을 제안했다. 이렇게 offer. 그 다음에 order, order. 주문하다 라는 뜻도 있고요. 지시하다, 명령하다. 뭐 이건 비슷한 뜻이죠. 이건 좀 다른 뜻이고요. 오케이, 그래서 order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문장의 형태는 order A to do라는 오 다시 삼의 A, want A to do하고 똑같은 이런 구조가 가능한데 A에게 뭐뭐 하라고 명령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He, he ordered me to go there 이런 식으로. 그럼 나에게 거기 가라고 명령했다. 됐습니까? Order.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명사로도 쓰이는데요. 명사로 쓰이면 뭐 주문, 뭐 명령 이런 뜻도 있고요. 또 순서 이런 뜻도 있습니다. Order, 뭐 질서 이런 뜻. 오케이. 그 다음에 owner 주인이고요. 동사형은 소유하다 own이죠. Own은 소유하다라는 뜻도 있고 자기 자신의 뭐 my own room 내 자신의 방 이렇게도 쓰이죠.
오케이. 그 다음에 pay, 지불하다. 삼 단 변신 pay, paid, paid 잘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명사형은 지불이라는 명사형 payment가 있죠. payment. 그 다음 play, 연극이란 뜻으로 이제 많이 만나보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 pound네요. pound. 뭐 달러하고 비슷한 뭐 화폐 단위죠. 그러니까 money는 셀 수가 없는데, money는 furniture처럼 셀 수 없는데, 이 money를 세는 단위 중에서 영국에서 세는 단위는 파운드고, 뭐 복수형이면 뭐 eight pounds 이런 식으로 복수형으로 붙입니다. four dollars 하듯이. 그 다음에 practice가 나오는 모양이네요. practice 연습, 연, 동사로도 쓰이고요. 그 다음에 뭐 practice 동사 하면 생각나는 게 <clears throat> 뭐뭐 하는 것을 연습하다 할 때 동명사 ing practice doing만 가능하다 이런 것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price 가격입니다. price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뭐 pride는 뭐예요? pride. pride 이거는 명사로서 자부심이죠. price. 자, price 파생어 좀 더 가볼까요? 자, price의 파생어 중에 조심해야 될 거 priceless가 있죠. <clears throat> priceless 하면은 이게 이제 값이 없는 처럼 less가 붙어 있으니까 뭐뭐가 없는 같은데 이걸 매우 귀중한이라는 뜻이라 조, 조심하라 그랬죠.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priceless. <clears throat> 바로 밑에 나오네요. priceless. 자, priceless 같은 말은 일단 valuable이 있고요. 좀 중요한 어휘 수업인 이 파트인데요. valuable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invaluable이 있습니다. 자, invaluable 보통 in이 붙으면 반대말이 된다 했기 때문에 valuable이 고귀한, 귀중한 이란 뜻이면 invaluable은 가치가 없는 일 것 같은데 이거 둘이 똑같은 뜻이에요. 다 귀중한입니다. 그러면 얘 반대말은 뭐냐? 무가치한이 valueless예요. 어? less 붙었는데 아까는 조, 뭐야 귀중한이었는데 이번에는 가치한, 가치, 무가치한이라는 뜻입니다. 가치가 없는 무의미한 valueless. 조심해야 되겠죠. 이 단어 조금 이거 잘 정리 안 해놓으면 헷갈립니다. 이게 고등학교 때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 지금부터라도 볼 때마다 기억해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prize 상이고요. receive 받다. 반대말은 <clears throat> 음, 뭐 give겠네. give나 또는 offer겠죠. 아, 그 다음에 receive 비슷한 말이 있네요. 비슷한 말. accept가 있었죠. accept. accept, receive.
보통 이제 receive는 보통 어떤 물건을 받다 이런 표현할 때 하고요. accept는 어떤 제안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생각, 상대방의 생각 같은 걸 받아들이다 이런 때 쓰, 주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re가 붙어 있죠. 다시란 뜻이죠. re, re가 붙어 이게 again 이라는 의미의 접두어죠. recycle, 재활용하다. 그 다음에 이제 production 하면은 생산이죠. 생산. production 하면 생산인데 그걸 reproduction 했으니까 재생산한 거죠. 똑같은 걸 다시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reproduction은 복제품, copy 말이죠. reproduction, copy. 그 다음에 play an important role 할 때 만나봤습니다. play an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을 하다. role 하면 역할이죠. 선생님 roll 하면 구르다 아닙니까? 여기 있고요. 구르다. 그 다음에 saw, 톱이죠. 조심해야 될 게 see의 과거형도 똑같이 생겼죠. 오케이, 그래서 문장 속에 saw가 톱이란 뜻인지 see의 과거형인지는 구분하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동사 자리에 있느냐 아니면 뭐 a라든지 아니면 뭐 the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거나 이러면 톱이란 뜻이겠죠. 그 다음에 shocked 하면 계속해서 ed형이 나옵니다. 충격을 받은 거죠. 충격받은. 그 다음에 sorry, 유감스러운. 됐습니까? 그러니까 뭐 후회하는 이란 뜻도 있습니다. 후회하는. 그래서 be sorry하고 be sorry하고 regret하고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regret은 후회하다, 후회하다라는 뜻일 때 참 후회하다. Regret은 후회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다음 speech contest, 말하기 대회겠고요. 다음에 tightly, 꽉 째게 이 뜻이죠. 반대말은 loose죠. 느슨하게. loose는 형부입니다. 느슨한도 되고 느슨하게도 됩니다. loose. 뭐 loosely도 쓰긴 하는데 이 형용사 부사 다 하고요. tightly 하면 단단하게, 뭐 hold it tightly, 그거 꽉 잡고 있어 이런 뜻이겠죠. hold it tightly with your hands, 손으로 꽉 잡고 있어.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이거 반대말 luckily였네요. 그쵸? Luckily 같은 말이 fortunately였죠. <clears throat> Fortunately. 그래서 운 좋게도 란 뜻인데 unfortunately 하면 불행하게도. 그 다음에 upset, very angry고요. 그 다음에 while, while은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 경우에 뒤에 이렇게 누가 다가 있으면 누가 뭐뭐 하는 동안 이란 뜻이고요. 그 외에 명사로서는 무슨 뜻이냐? <clears throat> 잠깐의 시간, 순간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됐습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worth, 뭐뭐의 가치가 있는. 아, while 하나 빠먹었는데 while은 접속 부사로 쓰이면 접속 부사로 쓰이면 however하고 같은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라는 뜻도 있어요. While 좀 조심해야 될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worth는 명사로서는 가치, 그 다음에 형용사로서는 가치가 있는 인데요. 이게 형용사로서 되게 특이하게 쓰입니다. 어떤 식으로 쓰이냐면 it is worth reading 이런 식으로, 뭐 the book is로 바꿀까요? The book is worth reading 하면 그 책은 읽어볼 가치가 있다는 뜻인데, 뭐가 특이하냐면 형용사인데 동명사를 마치 목적어처럼 데리고 다닙니다. 그러한 점이 좀 특이하죠. The book is worth reading. <clears throat> 오케이, worth. 요 표현 be worth doing 이라는 숙어입니다. Be worth doing, 뭐뭐 해볼 가치가 있다. 그 다음에 yet, yet은 yet? 알죠? 벌써? 있고, not yet일 때 그때 아직이라 뜻이죠. 아직 not이다 아니다. 그 다음에 얘가 접속 부사로 쓰이면, yet이 접속 부사로 쓰이면 또 however 와 같은 뜻입니다. 그러나 라는 뜻도 있어요. 문장의 앞에 가서 이제 앞, 앞에 문장과 다음 문장을 연결해 줄 때 그 사이에 쓰는 어떤 부사 같은 거, 접속사는 아니지만 접속사 비슷한 느낌의 연결어를 접속 부사라고 yet이 however의 뜻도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숙어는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케이. 까지. <clears throat>